오늘 말씀은 이사야 삼십 장 말씀처럼 어, 아스, 앗수르의 위협 가운데서 남유다가 애굽에게 도움을 청하러 나아가는 부분, 그리고 하나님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것은 애굽에게 도움을 청할 필요가 없다. 그들은 도움이 될 수 없다. 그리고 애굽과 애굽의 도움을 청한다면 남유다뿐만 아니라 애굽도, 그리고 그들을 치는 도구로 삼았던 앗수르조차도 하나님께서 멸망케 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또 오늘 말씀을 보면 도움이라는 단어가 먼저 몇 번 반복해서 나오게 되는데요. 일 절 말씀에 보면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화 있을진저라는 말씀은 히브리어 호이라는 부분인데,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선포해 주시는, 산상에서 선포해 주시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과 반대되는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 있을진저, 아, 이제 너희는 어, 패망하게 되었다, 멸망하게 되었다, 죽게 되었다, 안타깝다라고 얘기하는 애곡하는 표현입니다. 그 애곡하며 말하는 것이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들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먼저 첫 번째 특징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그러니까 군마겠죠. 전쟁에 사용하는 말이겠죠. 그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어, 전쟁의 군병들이 얼마나 많은지, 병사들이 얼마나 많은지, 또한 병기가 얼마나 뛰어난지를 의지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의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그 하나님을 구하지 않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도 않고 원하지도 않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에 대해서 지혜롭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남유다는 어, 애굽과 함께 이렇게 연합전선을 펴는 것이 어, 앗수르의 위협 가운데 있을 때 그것이 바로 더 어, 지혜로운 것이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어, 당연하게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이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 말씀을 저희가 함께 읽길 원합니다. 이 절, 삼 절 말씀 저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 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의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지혜롭다고 할 수 있지만, 지혜롭다고 생각되지만 그것이 전혀 지혜로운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께서도 지혜로우신지 너에게 재앙을 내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어나서 그 집을 치시고 그 행악을 돕는 자들도 치실 것인데 그 특징에 대해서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애굽은 하나님이 아니다. 사람이다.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말, 그 군마들은 육체요라고 표현되어져 있는데 우리말 성경에 더 적나라하게 표현돼 고기 덩어리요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 말들은, 군마들은 고기 덩어리일 뿐이다. 영이 아니다. 영이 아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또한 도움을 받는 자들도 다 엎드려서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지혜로운 방법들이 있어요. 어, 그것이 어, 틀린 것이 아니에요. 아, 때로는 틀린 것처럼 안 보일 수도 있죠. 방법에 대해서는 괜찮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남유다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나아가서 먼저 물어보았다면, 여쭈어보았다면 오히려 애굽에, 애굽의 도움을 청해라 라고 말씀하셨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 하나님의 그 기적을 베푸셔서 단번에 앗수르를 멸망시키셨을 수도 있겠죠. 이사야 삼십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제가 그 생명과 삶은 주일 본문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앞에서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오늘 일 절 말씀과 동일하게 애굽으로 내려갔다, 도움을 구하려 내려갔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것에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의 입에 묻지 않았다. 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나의 의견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나에게 도움을 구하지 않았다. 나를 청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태도를 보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데 어, 어떤 때는 A에서 B를 가려면은 C라는 선택을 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그 다음번에는 똑같이 A에서 B를 가려고 하는데 C가 아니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어, 왜 똑같은 일인데도 다르게 말씀하실까? 하나님 그 방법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 거죠. 방법을 바라보지 말고 나를 바라라.
방법을 찾지 말고 나를 찾아라. 그 모든 방법이 바로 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남유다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애굽을 먼저 찾았기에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은 그 방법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길 원하시는 것을, 우리 가운데 하나님 자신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싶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 절 말씀 앞에 우리나라 개역개정에는 어, 이렇게 빠져 있는데 그러므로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하길 원하시느냐, 무엇을 말씀해주고 싶으신가, 그것이 사 절 말씀, 오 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저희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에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를 불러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들므로 말미암아 굴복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사 절 오 절 말씀에는 두 종류의 동물을 비유해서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알려주고 계세요. 첫 번째는 사 절 말씀에는 사자입니다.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에는 그것을 뺏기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큰 사자나 젊은 사자는 힘이 있는 사자죠. 싸울 수 있는 사자죠. 그런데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들이 찾아왔어요. 자신들의 양을 찾아가려고 했겠죠. 그런데 이 사자는, 큰 사자와 젊은 사자는 뺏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느 때, 어떤 때요? 자신의 소유로 먹이를 삼고 있을 때에는. 그냥 여러 목자가 지키고 있는 양떼에게 가서 그것을 움켜쥐려고 싸우려고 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미 자신의 소유가 된 그 먹이는 움키고서 뺏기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와 같이, 그 모습과 같이 하나님께서 강림하여 임하실 때에는 시온산에서 싸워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큰 사자나 젊은 사자에 대한 부분은 저한테 이렇게 묵상하는데 크게 와닿지는 않더라고요. 아, 먹이, 그 먹잇감처럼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데 오늘 정말 큰 은혜가 됐던 말씀은 오 절 말씀에 있는 비유였어요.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이 새는 어미새겠죠. 그 어미새가 날개를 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근데 이 날개 치며라는 부분을 찾아봤더니요, 이 날개라는, 날개 친다는 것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날개짓을 친다는 거예요. 한순간에만 치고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 날개짓을 치는 것인데, 이것은 어떠한 것을 표현하냐면요, 둥지를 지키기 위해서 그 새, 자신의 새끼들이 있는 그 둥지를 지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그 허공을 맴돌고 있는 모습을 비유해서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 날개짓을 치면서 그 새끼들이 있는 둥지를 계속해서 이렇게 머물면서 혹시 또 다른 위협은 없는지 위협은 없는지 이렇게 찾아보는 모습을 비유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늘 지속적으로 한때만 보호해 주시고 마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애굽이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필요에 따라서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애굽이 남유다를 도와주는 것이 자신에게 이익이 될 때는 도와주겠죠. 그러나 이익이 되지 않을 때는 포기해버릴 것입니다. 우리 살아가면서도 그렇죠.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자시가, 자신이 손해보면서 도움을 주는 때는 많지 않습니다. 근데 정말 선하고 착한 사람이 있어서 도움을 줄 수도 있겠죠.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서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요, 그 부모가 자식을 위하는 것처럼 할 수는 없습니다. 아니요, 어떤 부모가 자식을 대할 때 때로는 그렇게 못할 때가 있죠. 그런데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 보호해 주실 것인데 하나님께서 호위해 주시고 건지시며 뛰어넘어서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 제가 많이 은혜를 받고서 고백하고 있는 찬양이 있어요. 어, 그것은 어, 제이어스라는 팀에서 이렇게 불렀던 노래인데 이렇게 제목이 이렇게 됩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근데 이 가사가 이렇게 됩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라는 찬양의 가사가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흥얼거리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근데 오늘 말씀이 이 찬양의 가사와 너무 잘 연결이 됩니다. 육 절 말씀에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어, 말씀을 준비하고 또한 새벽 설교를 준비할 때 왜 그때마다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자지 않는지, 어, 그때마다 <laughs> 왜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사고가 나는지, 어, 그래서 영적 전쟁인지 막 대적 기도도 하고 어, 그럴 때가 있어요. 왜 우리 애들은 자지 않는지. 어. <laughs> 어제 저녁은 우리 사랑하는 딸은 왜 그렇게 자다가 계속 소리를 지르는지. <laughs> 근데 그러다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조용히 해 이렇게 하고 나면은 제 마음은 또 이렇게 또 무너지는 거죠. 이래서 무슨 설교를 하냐. <laughs> 이게 무슨 아버지. 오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대해서 나누기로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묵상했고 그것을 나누기로 기도했는데 또 그것 때문에 하나님 제가 무슨 자격이 있습니까? 어, 저도 또 돌아가야 되더라고요. 근데 그때 어제도 <laughs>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하나님 또 오늘도 못 자고 나가겠습니다. <laughs> 어, 그런데 또 아이에게 소리치고, 어, 물론 예, 그것이 아이에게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또 다시 아 <laughs> 아빠 아빠처럼 아 <laughs> 또 따라하는데 네. <laughs> 어, 예, 그때도 근데 저의 아내는 또 다른 전쟁이 또 일어나더라고요. 아, 이래서 무슨 내가 무슨 사랑이 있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영원하신데 그 어미의 사랑처럼 그 부모의 사랑처럼 얘기할 자격이 나에게 있나? 아, 그럼 아닌 것 같은데. 그런데 또 다시 눌러서 기도하는데 하나님 저에게 또 이렇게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 너희의 어떠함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미리 말씀을 이렇게 주는데 오늘은 새벽에 <laughs> 말씀이 떠올랐어요. 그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 이 말씀을 떠올리게 하시면서 저에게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예, 또 실수할 수 있겠죠. 또 잘못할 수 있겠죠. 하나님, 저는 돌이켰는데 회개했는데 왜 또 다시 이 모양일까요? 할 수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끊임없이 다시 돌아와라, 돌아와라, 돌아와라. 죄 짓는 것이 괜찮다라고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 돌아와도 괜찮다, 다시 또 돌아와도 괜찮다, 다시 또 할 수 있다 라고 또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괜찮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죄 짓는 것이 괜찮다가 아니라 나를 떠나가는 것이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니, 네가 어떠한 죄를 지었어도 괜찮다, 또 돌아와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 저는 아직도 이렇게 붙잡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칠 절 말씀 보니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너희가 자기 손으로 만들어 범죄한 은우상 금우상을 그날에는 각 사람이 던져버릴 것이며. 다 던져버린 다음에 오라고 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제 고등학교 친구들 중에 그렇게 얘기했던 친구들이 있었어요. <laughs> 어, 그 당시에 제가 목사가 될 마음은 없었는데 별명이 목사였어요. <laughs> 그런데 그때마다 제 친구들이 저한테, 아, 야, 저, 민섭아, 나중에 네가 교회를 하게 되면 내가 그때는 너희 교회 가도 될까? 아니, 내가 나중에 교회를 할진, 할 일은 없겠지만 <laughs> 내가 나중에 목사가 될 일은 없겠지만 어, <clears throat> 지금 우리 교회 나가도 괜찮다고. 지금도 괜찮다고. 아, 내가 지금 술도 마시고, 아, 이제 고등학생인데 그렇게 했었던 친구들이 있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런데 어, 그때 술 마시고 담배 피는 것, 예, 지금도 뭐 그런 분이 계실지 모르겠죠. 근데 그것을 다 버린 다음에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육 절 말씀 먼저 돌아온 다음에 그날에는 각 사람이 자기의 우상들을 버릴 것이라고 나와 있어요. 예, 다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좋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먼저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 버린 다음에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먼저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다시 돌이켜서 죄를 지을 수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 또 돌아오라고 말씀하시고 또 괜찮다라고 말씀하시고 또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그 분이신 겁니다. 그리고 오늘 팔 절 말씀, 구 절 말씀에는 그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제하여 버리시겠다. 하나님 직접 손으로 그들을 치시겠다. 사람의 칼이 아니라 하나님의 칼로 그들을 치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오늘 또 은혜되는 말씀이 이 구 절 말씀 하반절에 있는데 구 절 말씀 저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반석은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물러가겠고 그의 고관들은 기치로 말미암아 놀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하나님이 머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시온에, 아, 이 시온에 대한 언약이, 예루살렘에 대한 언약이 다 깨져버린 것 같았는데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겠다고 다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물론 이 불은 앗수르를 심판하는 불과 같이 여겨집니다. 그런데 그 불이 어디에 있느냐? 그냥 하늘에 쏟아지는 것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그 불이 시온에 있다. 그 풀무가, 그 불이 예루살렘에 있다라고 다시 말씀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온을 회복하시겠다, 예루살렘 가운데 다시 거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떠나간 것 같은 그 상황 가운데, 그 순간 가운데 다시 마지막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있다, 내가 있다, 내가 있다. 어디요? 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어미새가 계속해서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보호해 주실 것이다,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괜찮다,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예, 제가 돌아가겠습니다. 그 영원하신 사랑 앞에 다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제가 제 자신이 못마땅스러운 바로 그때에도, 그리고 또 못마땅한 사람이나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도 하나님, 우리가 속상할 때 언제입니까? 그냥 그 사람이 못마땅한 것 때문에 속상한 게 아니잖아요. 그 상황이 못마땅해서 속상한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을 못마땅해 하는 그 제 자신을 발견할 때 다시 한번 하나님, 제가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라고 속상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시 돌아와라. 괜찮다. 시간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 누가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느냐? 그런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주님, 이 시간 그 영원하신 사랑 앞에 나아갑니다. 다시 한번 그 사랑 앞에 엎드려져 기도합니다. 하나님, 또다시 죄를 짓고 또한 분을 내며 때론 그것이 의분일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그 모습을 제 자신을 보며 못, 못마땅할 때가 있습니다. 또 때로는 어떤 사람이나 상황을 보며 하나님 아버지 그것 때문에 마음이 불편할 때 그냥 그 마음을 불편해하는 제 자신을 발견하며 다시 한번 마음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때에도 괜찮다, 괜찮다, 나에게 다시 돌아와도 된다, 다시 한번 일어나라, 다시 한번 소망해라, 다시 한번 꿈을 꾸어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때로는 우리 자신이 못마땅할 때에도, 때로는 다른 사람이나 상황이 못마땅할 때 그 못마땅해 하는 제 자신을 발견해서 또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도 하나님, 괜찮다, 다시 한번 돌아와라. 괜찮다, 다시 한번 일어나라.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를 보호해 줄 것이다. 내 은혜가 더 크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능력 주시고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이곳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아가길 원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과 그 가정과 모든 일터 가운데, 만남 가운데, 또한 땅끝에서 오늘도 수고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의 삶과 사역과 가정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